혹시 요즘 들어 세상에 왜 이렇게 점점 더 나빠지는 것 같지? 하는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오늘 우리는 이헌주 목사님의 설교를 바탕으로 이런 막막한 현실 속에서 어떻게 긍정적인 변화의 물줄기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 실마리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 질문에 내 얘긴데? 하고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써도 세상은 왜 더 좋아지기는커녕 갈등과 분열만 더 심해지는 걸까요? 바로 이 답답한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자, 그럼 해결책을 바로 찾기 전에 우리 먼저 문제가 도대체 뭔지부터 제대로 짚어봐야겠죠. 무엇이 이 세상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로막고 있는 걸까요? 그 진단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교회나 어떤 신앙 공동체에 기대하는 역할이 있잖아요. 그렇죠. 바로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를 이끌어가는 그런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 이게 바로 이상적인 모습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좀 다를 때가 많죠. 이 질문이 정말 아픈 곳을 쿡 찌르는 거예요. 세상을 하나로 만들고 화합으로 이끌어야 할 존재가 오히려 분쟁과 미움의 이유가 되어버리는 이 역설적인 상황. 이걸 정면으로 마주하게 만드는 질문이죠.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강력한 성경적 비유를 하나 가져옵니다. 바로 맛을 잃은 소금이라는 건데요. 이건 그냥 제 기능을 못한다는 걸 넘어서 존재 이유 자체를 잃어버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사실 이 맛을 잃은 소금이라는 비유, 이게 생각해보면 참 무서운 말이에요. 그냥 쓸모가 없어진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세상에 아무런 좋은 영향도 주지 못하고 오히려 사람들한테 외면당하고 심지어 짓밟히기까지 한다는 강력한 경고인 셈이니까요. 자, 그럼 문제가 이렇다면 해결책은 뭘까요? 설교는 다시 한번 아주 강력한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할 본질적인 역할이 뭔지 딱 보여줍니다. 해결책은 바로 이 두 가지 역할, 소금과 빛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소금처럼 주변 세상에 스며들어서 맛을 내고 적극적으로 변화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빛처럼 어둠 속에서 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선한 행동의 본보기가 되는 거죠. 여기서 소금의 역할에 대한 해석이 진짜 흥미로워요. 그냥 뭐 썩지 않게 막는 그런 수동적인 역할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가져가고 분쟁이 있는 곳에 화합을 가져오는 것처럼 세상에 없는 것, 부족한 것을 채워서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는 아주 적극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유 빛은 어떨까요? 이건 의미가 아주 명확하죠. 산 위에 있는 동네는 누가 일부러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가 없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의 선한 행동 자체가 그냥 드러나서 그 자체로 세상에 강력한 메시지가 되고 길잡이가 된다는 뜻입니다. 와, 비유가 정말 멋진데 그럼 이걸 우리 삶에서 대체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진짜 중요한 how to, 방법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 변화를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네 가지 행동 지침이 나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첫째, 내 마음으로 믿는 것과 실제 행동을 일치시키는 것. 둘째, 다른 사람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뭔지 알고 그걸 채워주는 섬김. 셋째는 더 나아가서 사회 전체의 문화를 긍정적으로 바꾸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대의 흐름에 맞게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 어때요? 개인의 내면에서 시작해서 사회 전체로 확장되는 과정이 보이죠? 저는 이 섬김에 대한 정의가 정말 핵심을 찌른다고 생각해요. 섬긴다는 게 그냥 막연하게 착한 마음을 가져야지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상대방에게 지금 당장 무엇이 필요한지 정확히 파악하고 그걸 채워주기 위해서 나의 시간과 노력을 쏟는 구체적인 행동, 바로 이게 섬김이라고 명확하게 짚어줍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파트인데요. 설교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가진 부족함이나 약점조차도 변화의 에너지로 쓸 수 있다는 아주 희망적인 비전을 보여주면서 마무리됩니다.
이 부분이 정말 어떻게 보면 역발상적인 제안이에요. 우리는 보통 자신의 부족함이나 열등감 때문에 좌절하고 주저앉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 감정을 아, 내가 이 부분은 더 나아져야겠다는 성장의 동력으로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한 에너지로 바꾸자는 거죠. 정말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가 그리는 최종 그림은 바로 이거예요. 나 한 사람이 소금과 빛으로서 살아가는 그 작은 변화가 결코 작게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모였을 때 결국 세상을 바꾸는 거대한 변화의 물줄기가 될 수 있다는 희망. 바로 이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는 결국 우리 각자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나는 오늘 내 자리에서 어떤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을까? 당신이 있는 바로 그곳에서 시작하는 작은 소금과 빛의 역할, 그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였습니다.